네, 오공주차트룸 오늘의 공략주 사월 팔일 종목 시작하겠습니다. 네, 본 동영상은 좀 부족하고 서툴지만 제가 실전 투자대회 우승 경험을 가지고 좋은 의미로 재능 기부를 하는 마음으로 만들었습니다. 네, 뭐 착한 사람 아니에요. 그렇다고 나쁜 짓을 하고 살지는 않았습니다. <laughs> 네, 재능 기부를 하는 예, 그런 마음 왜 가졌냐면요. 저는 매매를 부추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요즘에 주린이들이 욕심, 도박 같은 생각으로 주식을 많이 하는데 그 마음을 이용하는 놈들이 있어요. 수천 퍼센트 간다. 극비 종목, 바이든 테마 오천 퍼센트 상승 가능 종목, 몇 배 간다. 이렇게 광고하는 놈들이 있어요. 그런 불법 광고에 현혹돼서 피해 입지 않고 또 시장에서 살아남는 개미 되시라고, 예, 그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라고 그런 마음에서 만든 겁니다. 실력이 충분히 쌓일 때까지는요, 열심히 공부하시고 실력이 안 되는 분들은요, 매매 따라 하지도 마세요. 그냥 눈으로라도 차트를 익혀보세요. 이런 흐름이면 어떤 차트라도 어떤 종목의 차트여도 이런 흐름, 오르는 흐름만 익힌다면 계좌를 지킬 수 있다. 지키는 것부터 먼저입니다. 버는 거는 그 다음이에요. 여러분들이 실력이 쌓이면 차례차례 차근차근 벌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만든 겁니다. 좋게 봐주시고요. 자, 이제 종목 한번 차트 종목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신원, 이거 얼마 전에 말씀드렸죠? 십자가 만들었네요. 이게 회사, 저희 기독교 회사 아닌가요? <laughs> 십자가를 만들고 조정을 해버렸네요. 네, 할렐루야 하면서 요 저항선에 돌파 시도합니다. 네, 하느님도 부처님도 주식하면 마음이 급해집니다. 자, 저항선 돌파할 때 다들 초조합니다. 하지만 조정을 이렇게 십자가 모양으로 해놓고 방향을 위로 잡았네요. 아래에서 끌어올렸습니다. 자, 요거 거래가 좀 더 들어와서 돌파를 한다면, 네, 요거 이전에 고점 그 이상도 가능합니다. 신원 볼 때 같이 볼 종목들이 있다고 했죠? 네, 디에이치피코리아, 네, 뭐 대현, 형제엘리트, 반일 감정 때문에 우리나라 옷 브랜드 회사들이 좀 반짝 수혜를 봤었죠. 그리고 또 누군가의 정치 테마주로도 엮일 수가 있는 종목입니다. 자, 수급은 뭐 크게 특징적인 게 없어요. 얼마 전에 봤을 때 제가 외국인 수급이 어, 왜 들어왔지 했는데 이거 한번 다시 한번 보시고요. 오늘 떴기 때문에 또 떴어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코윈테크 뭐 하는 회사죠? 예, 이제 아, 알겠죠? 뭐, 뭐 하는 회사인지 궁금하지 않아요. 자, 뭐, 엘, 뭐 이것저것 좋은 거 다 한대요. 반도체도 있고 이차전지도 있고. 네. 자, 바닥 확실하게 잡았죠. 이날 거래 들어오면서 바닥 시가 저가 만들고 양봉 비석으로 딱 세웠어요. 이거를 깨지 말자라는 신호로 보시면 돼요. 이런 바닥에서 예, 하락의 마지막에 이런 신호가 나와요. 이 봉이, 이런 봉은 보실 줄 알죠? 시가, 시작 가격과 예, 저, 그날의 저가가 같고, 예, 올렸다 내렸다 양봉 비석이 나올 때, 자, 여기까지가 이제 마지노선이야 라는 신호로 받아들이셔도 돼요. 이걸 깨면 이거 다 탈출하면 됩니다. 예, 쳐다도 안 보면 돼요. 더 내려갈 수 있다는 얘기고요. 자, 지금 요때 시점으로 거래가 들어오면서 이렇게 막았어요. 네, 하락을 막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기준선에서 다시 거래가 들어오면서 올렸어요. 자, 저점 저점이 올라가죠. 그리고 요 단기 저항선 돌파를 시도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자, 외국인도 들어왔고, 뭐 기업 정보 보면 그냥 적당하게 대주주들도 잘 있어요. 자, 이런 신호들 여기서 강하게 수급 한 번 더 이만큼의 두 배가 내일 만에 들어오면은 그 위로도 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한번 해볼 수가 있고, 다 백 퍼센트 정확한 건 없지만 이렇게 대응하는 전략 자기 스스로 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걸 항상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종목 S N K폴리텍. 아우, 이름 치기도 어려워요. 이런 거, 예, 급등을 하게 되면, 예, 이거 종목 치다가 시간 다 놓칩니다. 이런 거 하실 때는 항상 얌전할 때, 거래가 별로 없고 신호가 뜰 때 살살 들어가도 돼요. 저라면 그렇게 합니다. 자, 오늘 저항선 양봉으로 잘 마감하고 돌파하고 끝났습니다. 거래 뭐 특별한 게 있나요? 뭐 없네요. 이거는 예, 대주주 탄탄하게 있고요. 얘네가 뭐 투자회사가 뭐 지엔씨에너지, 지엔에너지인가 어디 그런 것 같은데, 아무튼 시총도 적고 작업하기 아주 좋습니다. 이미 한번 매집을 한 것 같아요. 안 누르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거 한번 눈여겨보시고요. 그리고 누리텔레콤, 뭐 하는 회사예요? 뭐 텔레콤이니까 통신 기반 뭐 어쩌고저쩌고 스마트텔 그리드의 뭐 한 테마, 한때는 대장도 했죠. 하락 엄청 하죠. 자, 하락할 때 아까 말씀드린 거 시가와 저가가 같은 날 양봉이 나오면서 야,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이럴 때가 있습니다. <laughs> 예, 거래는 없지만 막 멈췄어요. 그리고 올렸어요. 그리고 또 밀려요. 근데 저점이 높아지면서 기준선 위로 올라오고 저항선에 지금 돌파합니다. 이렇게 하락하는 애들도요, 반등이 나올 때 먹을 구간이 나옵니다. 과연 이게 수급이 세게 들어오면서 이만큼 들어오면서 이전과 같은 양봉이 나올지. 여, 저는 제가 볼 때 제 경험상 이런 데서 양봉 나오면요, 강력한 호재 아닌 이상은 윗꼬리 다는 날이 나와요. 그러니까 단타 애들밖에 재미를 못 봐요. 이거 항상 자리에 앉아서 보실 수 있는 분만 대응하실 수 있는 거지, 저도 이런 거 솔직히 안 합니다. 하지 마세요. 자신 없는 분. 공부하세요. 공부. 자, 그리고 한창 한창 예전에 누구 시장 나오는 사람 테마했는데 <laughs> 거래 한번 그래서 터졌다가 눌리고 저점. 이거는 그냥 아까 같은 시가 저가 저점 아직 안 잡았는데 어쨌든 하락은 멈췄어요. 거래가 나오면서 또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이건 눈여겨볼 만하고 지금 저항선에 살짝 그 전날 조정을 십자가로 하고 네, 이렇게 마감했는데 바로 떠서 시작할 수도 있지만 이거 예, 저가 주고 하니까 변동성이 심할 수 있어요. 대응하시려면 짧게 손절 기준 잡으시면서 연습 삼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실력이 안 쌓여지면 그냥 공부하시면 돼요. 차트는 그렇게 이쁜 차트는 아닙니다. 이런 거는 초보가 접근하기는 되게 힘들어요. 그리고 인지 디스플레이, <laughs> 인지 디스플레이면 디스플레이지, 인지 디스플레이라고 했습니다. 자, 거래 한번 터졌죠. 올라가다 내렸어요. 조정 하락 쭉 갑니다. 자, 시가 저가 양봉 나왔죠. 거래는 없지만 하락 멈췄어요. 아까 어디서 본 것 같죠? 자, 이제 차트를 보시면 대충 어느 정도 흐름을 아실 겁니다. 하락을 하더라도 그 구간에서 기준선 잡고 저항선 돌파, 윗꼬리 물량 잡으려고 시도하고 안 밀린다면 한 번 더 뭔가 시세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 윗꼬리, 윗꼬리를 잡는 요 구간만 수익을 먹어도 충분해요. 한 사, 오 퍼센트 더 나온다면 욕심 부려도 되고, 네, 아셨죠? 자, 잘 대응해 보시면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건요, 여러분들 스스로의 힘을 키우는 겁니다. 그리고 정말로요, 주식한 지 얼마 안 되신 분이 도박하는 것처럼 몇 배 가냐 이런 거 찾고 다니지 마세요. 그런 여러분들의 마음을 이용하는 놈들이 요즘 인터넷에서 울상짓게 만드는 울상투자클럽 이런 애들 <laughs> 아시죠? 수천 퍼센트 간다고 뭐 공개한대요. 아니 그러면 지들이 하지. 안 그래요? 여러분 수천 퍼센트면 수십 배예요. 일억만 넣어도 수십억 되는데 지들이 하지. 뭐 개소리예요. 그놈들 다 신고하세요. <laughs> 그런 거 없어요. 어, 있을 순 있죠. 지금 사놨다가 한 백 년, 이백 년 가면 오를 수도 있죠. 예. 지네들이 그런 거 알면은 재벌 됐죠. 저 벌써. <laughs> 저도 회사 안 다닙니다. 제가 왜 다녀요? <laughs> 주식은 예, 내가 갖고 있는 여윳돈으로 안전하게 재테크, 소중하게 열심히 일해서 소중하게 모은 돈 아닙니까? 그런 나쁜 놈들한테 갖다 바치지 마세요. 아셨죠? 그런 거 갖다 바칠 돈 있으면 저한테 주지 마시고 <laughs> 기부하세요. 기부. 아셨죠? 좋은 일에 쓰세요. <laughs> 즐거운 아침이 되길 바랍니다.